경기도 양평읍 동북쪽으로 용문산 사이에 정상 주변이 급경사 암릉과 철계단으로 험하지만 안전시설이 잘 돼 있고 사방으로 조망이 좋은 백운봉을 이천오 년 오월 달에 푸른 산호에 따라서 네 시간 정도 산행한 아날로그 재편집 영상.
두 시간 반 만에 대일학원 앞에 와 있어요. 열 시 대일학원 왼쪽으로 출발합니다. 이백 미터 지점에 약수사가 열 시 칠 분 이백사십에 있는 사찰에 와 있어요. 약수사. 약수사 앞쪽에 안내판이 있고 열 시 십 분 이백오십오 갈림길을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열 시 십삼 분 백운봉으로 올라가는 계곡길이야. 열 시 십오 분 삼백오 백운봉 이 점 사 킬로미터 다시 오른쪽 이 점 사 킬로미터 지점에서 계곡 오른쪽으로 열 시 십구 삼백사십에 있는 탁족대에 올라왔는데 바로 이어서 계단이 나오네. 왼쪽에 있던 그 큰 바위를 탁족대로 여기 조그마한 폭포도 있고 열 시 이십이 삼백칠십 함부로 가는 길은 돌길이구만. 사거리 약수터, 사거리 약수터. <laughs> 물이 가냘프다. 열 시 이십육 헬기장 사백 미터 지점 삼백구십오. 열 시 이십팔 분 좌와 산림욕장 갈림길에 완 아주 시설이 안내판이 잘 돼 있어. 열 시 이십구 사백이십.
계속 돌길이야. 열 시 삼십이 사백오십 백운동 일 점 팔 킬로미터 지점. 계속 돌길이야. 열 시 삼십오 분 사백칠십오 지점. 삼백 미터 남았네 헬기장. 열 시 사십이 오백오십오. 처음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십오 도 정도 되는 계곡 경사길을 걷는 거야. 열 시 사십칠 오백구십오. 헬기장 이백 미터 지점. 열 시 사십팔 육백십오. 약수터. 물량이 아주 적구나. 뒤돌아봤어요. 약수터에는 쉼터가 있고 약수터 뒤에 있는 바위. 열 시 오십사 분 육백육십오에 직진을 해서 넘어가네 고개를. 멀리는 통신시설이 보이고 그 안부, 아, 능선길을 넘었으니까 앞에 콱 깔아먹는 저 한 이백 미터 정도 올라가 있는 백운봉이 보이는 거네. 정상에는 안내판인데 새수골은 이 점 일 킬로미터, 백운봉은 일 점 일 킬로미터네. 백운봉 좌측 능선으로 뻗은 마루금에 있는 그 암릉들이야. 해서 백운봉 능선을 넘어서 그 좌측 계곡. 능선을 넘어서면서부터 지금 열한 시 삼 분인데 여기까지는 평탄한 개발지 길이었어요. 여기는 그 아까 능선 넘는 데서부터 한 백 미터 정도 아주 시원한 떡갈나무길. 지금 사격 연습을 한다고 포성이. 열한 시 십일 분 칠백육십 형제우물 갈림길에 왔는데 에, 여기까지 경사는 잠깐 여기서 쉬었다가 다시 오름기 시작해요. 뒤돌아봤는데 길은 잘 나 있어요. 열한 시 십오 분 팔백에 왔어요. 예, 팔백 거기입니다. 열한 시 십팔 분 팔백이십오인데 여기서 이제 암릉이 시작되고 경사도 대단하구만. 앞에는 철계단이 나타나고 철계단에서 올라온 능선길을 따라가 보는 거야. 저 뒤에 헬기장이 보이고, 예, 등산길은 바로 그 밑에 그 계곡으로 넘어와서 그리 연결됐어. 철계단 가운데 아, 전망대 하나 해놨구먼. 이백육십 도 방향으로 아마 저기 어디가 군부대 모양이야. 계속 포사격 연습하는 포성이 울리고 있었어요. 이쪽은 그럼 서쪽이 되겠지. 철계단은 오십 개네. 오십 계단이야. 철계단이 끝나면서 커다란 바위가, 그 바위로 왼쪽으로 돕니다. 열한 시 이십오 분. 아주 완전히 암릉지대야. 이쪽이 등산길. 열한 시 이십팔 분 팔백구십이 호니까 또 나무 계단이. 열한 시 삼십일 분인데, 야, 이 마지막에 올라갈 바위 길이 험하구먼. 구백이십이 올라갈 길. 저기가 정상 보이는 것 같네. 열한 시 삼십사 분 구백사십 미터에 백운봉 정상에 올라왔어요. 정상 삼각점. 산불 감시 카메라가 있고, 백운봉에 올라와 있습니다. 해발 구백사십 미터. 오티야. 삼백사십 도 방향. 저 멀리 집이 있네. 저기서 삼백육십 도 방향으로
예, 어, 여기 밥 먹는데 여기. 식사합시다. 식사들 하나.
사십 도 방향에 시설물이 있고, 정상에 있는 안내판 백사십 도 방향.
이 식사들을 정상에서 하고 육십 도 방향으로 보이는 용문산이야. 저 올라가는 길이 보이고 저쪽이 여긴 정상이고 저기가 올라온 능선길, 이쪽은 정상, 저 앞에 표지석. 삼백삼십 도 방향 산에 나무가 하나도 없고 밑에는 마을이 하나 있네. 함왕봉 쪽으로 내려가는데 이 철계단이 있네. 뛰돌아봤어요. 이 철계단을 내려와서 로프를 타고 한 번 더 내려가야 됩니다. 뒤돌아본 정상. 열두 시 팔 분 출발합니다.
음, 요리 내려가는 게 빨갛어, 요리.
저 아래 철계단이 나오네. 열두 시 십이 분 구백의 철계단. 안부를 거쳐서 조그만한 바위 있는 봉우리 올라.
짜놓고, 아유, 여기.
팔백오십오 미터까지 내려오는 동안 아직 계속 로프하고 암벽에 계단 어려워요. 열두 시 구 분 팔백오십오에서 우측으로 하산합니다.
아, 이건 종주길.
팔백삼십 너덜지대 옆을 지나 열두 시 이십삼 분 칠백구십 여기까지 한 사십오 도 되는 경사길을 내려왔어요. 열두 시 이십오 칠백팔십오니까 이 기도하는 장소 모양인데 그 기도터에 우물이 있어요. 그리고 맑은 물도 흐릅니다. 기도터 앞에 있는 안내판인데 백운봉은 일 점 일 킬로미터, 일 점 일 킬로미터 내려갔거든. 연수리 이 점 일. 거기 뛰돌아본 건데 여기서 그러니까 바른 쪽으로 즉 동쪽으로 갈림길이 하나 있네. 우린 직진이야. 기도터에서부터 이 케이블 따라서 좁은 능선을 내려갑니다. 열두 시 삼십사, 육백팔십에서 삼십오 도 내지 사십 도 경사는 일단 끝났어요. 열두 시 사십, 육백삼십. 평탄길은 끝나고 다시 경사길이야. 길은 잘 나 있는데 낮은 나무로 다 해서 아주 좁은 능선길에 걷기가 불편해요. 열두 시 사십사 분 오백육십오 능선. 아, 완전 내려가는 길도 보통 힘든 게 아니야. 열두 시 오십팔, 삼백육십오. 능선길은 끝나고 좌측으로 계곡 개울 쪽으로 가네. 무슨 나무인가라 그래. 이렇게 벗겨가면 어떡하나. 한 시 삼백오십오 이 개울에 왔어요.
홀랑 뺏겨놨어요, 왜?
아직 그 개울 계곡물이 참 좋습니다. 한 시 십팔 분 삼백이십사 임도를 만, 임도를 만났습니다. 한 시 이십칠 분, 한 시 이십팔 분 이백칠십에 있는 백운암 앞에 왔는데 한번 가보죠. 백운암 대웅전, 대웅전과 관음전, 삼신각 쪽으로 바라본 백운봉. 한 시 삼십칠 분 아마디우스 지금 펜션을 지나갑니다. 이 계곡에는 펜션과 뭐 위락시설들이 많이 지금 설, 건설 중에 있어요. 저 뒤에가 백운봉, 선운사길, 왼쪽으로 사찰이. 한 시 사십팔 이백오 미터의 연수마을에 도착했습니다. 연수마을에서 바라본 백운봉. 개울가에 있는 느티나무가 일품이야. 주변에는 아주 펜션들이 뭐 엄청 많아. 다리 공사를 하는 한 시 오십사 분 여기서 일단 등산을 마칩니다. 백운봉서부터 용문산까지 한번 와보네.
그런다 하더라도 대학이라는 그 학교에서.
용문.